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안하셨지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크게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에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관해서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수많은 병든 자를 고쳐 주셨습니다. 그때마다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긍휼이었습니다. 불쌍히 여기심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또한 병든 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병든 자녀를 둔 아버지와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소서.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이때 예수님은 이 어머니의 간절한 간구를 여러 번 들으시고 그리고는 결국은 그 어머니의 소원대로 그 딸을 치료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의 하나님도 치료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신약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받았고요. 눈먼 자가 눈을 떴습니다. 그 다음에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었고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예수님은 거라사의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을 고쳐주셔서 제 정신이 들도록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정신적인 질병, 육신의 질병, 또 마음의 질병, 모든 것 다 주님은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치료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과거에는 치료했지만 오늘날은 이제 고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굉장히 좋고 교회도 열심히 나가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치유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분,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그 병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사 그를 깨끗게 해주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율법에 정상적인 사람은 환자를 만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환자를 만진 사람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것처럼 보여요. 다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눈으로 보면. 그런데 희한한 것은 예수님이 부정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문둥병자를 예수님이 만졌는데 문둥병자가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와 다른 점입니다. 율법은 정죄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하십니다. 율법은 잘못됐다고 얘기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병을 고쳐주시고 실질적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어딘가 막혔습니까? 심리적으로 막혀 있습니까? 영적으로 막혀 있습니까? 물질적으로 막혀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 그것을 가지고 나오시면 권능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치유하시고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 나 주님께 나갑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말씀 한마디만 족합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의 풍성한 긍휼이 여러분을 덮고 여러분을 모든 속박에서 질병에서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께 부탁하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치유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